하나 전사의 모험 언밸런스입니다. 전사, 도둑, 마법사, 무개념, 힐러 2차 없대요. 디펜더, 공수. 힐러 할게요. 힐러는 뭐 50 미네랄이면 뭐 뭐야? 국회 없는 뭐야? 힐러 들어갔는데 왜 이게 나와? 뭐임? 아니 벌써부터 맵 이름 값을 얘 뭐야? 백신. 아니 나 힐러 들어갔는데 이게 왜 나와? 얘 뭐예요 유닛? 마법사인데 저글링이네. 상처를 치료. 뭐야 진화야 이거? 아 진화하면은 힐러 되나보다. 여기 또 뭐야? 여기 뭐야? 야, 진화가 뭐가 이리 많냐? 뭐가 진짜 진화야? 뭐야 와이번은? 아 진화도 찾아야 함? 병사는 뭐임? 내꺼됨. 진화 내 거 찾아야. 어째 뭐야? 아 진화를 찾아야 하네. 여긴가 보네? 여긴갑다. 일단 여기 아니었고요. 나 근데 진화 없다 했거든요 여기서는. 힐러 2차가 없어요. 근데 얘 이름이 힐러가 아니야. 뭐지? 아 여기가 진화인데 안 되는 거 보니까 나 진화 없나 보다. 가자. 노랑한테 물어봐. 유닛이 노랑이네. 나 진화 안 되는 듯. 다음 진화 가보면 알겠지 뭐.
가자. 뭐야 이건? 여기가 설마 내 진화인가? 한번 가보자. 텔 타면 끝인데. 여기 한번 beacon 다 둘러봐야겠다. 그럼. 아, 텔 타면 끝이면 안 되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저기 한번 다 둘러봄. 여기 텔 다 타줬고 여기 두 개, 여기 세 개만 더 타보고 안 되면은 넘어가자. 가드너 더럽게 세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여기 아니네. 진화 없나봐요. 갑시다 그냥. 그 와중에 다크는 안 보이고. 여기에 부서지면 부활 되나봐요. 근데 얘가 왜 힐러야 포지션이? 이해가 안 가네. <coughs> 간다. 일단 진화 안 되니까 뭐 가야죠. 갑시다. 맵이 좀 언밸런스다. 맵이 좀 언밸런스가 아니야. 좀 뭐라 해야지, 좀 엉망진창인데. 갑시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울트라 뭐야? 진화했니? 현자. 럴커 이름이요? 럴커 이름은 국회 없는 의사회래요. 이제 되겠지 진화? 아, 됐다. 이제 medic 됐네. 교황 됐는데 뭐야?
On my way. Need medical attention?
씨발.
I'm on the job.
얘 hidden이냐? 아, hidden이 이렇게 그냥 떡하니 있다고 healer? 나 그냥 진짜 healer 할 생각으로
Did someone page me? Need medical attention? I'm on the job.
몰라요 나도. 그냥 healer 할 생각으로 했는데 왜 이런 유닛이 나왔지? 너무 센데?
Where does it hurt? Did someone page me? On my way. I'm on the job.
목숨 플러스 1. 아, 근데 나 공격 방어력이 높구나. 200이라서 뮤탈이 별로 안 세네. 이제 보니까. 그죠?
Where does it hurt?
뮤탈이 그렇게 안 세네. Hidden 아니었습니다. 그냥 hidden 같이 보이지만 아님.
애들이 단단해서 별 의미 없다. 20밖에 딜 안 박혀, 하나당.
On my way.
텔 타졌다.
I'm on the job. Right away.
여기 힐탑이래.
I'm on the job. On my way.
근데 돌음 잘 부수겠지. 그렇지. 목숨이 계속. 야, 뭐야, 유닛 계속 주는데 이래서 언밸런스인가?
I'm on the job.
Dragon 뭐야?
Where does it hurt? Right away.
자, 지나갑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맵 이름이요. 전사의 모험 언밸런스.
Right away.
검의 무덤. 얘는 피가 차네, 유닛이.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검황. 죽였다, 검황. 얘 딜 4000 뭔데?
On my way. I'm on the job. Stat. I'm on the job.
무적이네요, 이거.
On my way.
뭐야, 얘네. 리치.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일단 마탑을 부수겠습니다. 오케이, 마탑 부수고
Right away.
갑시다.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버려진 전차. 오, 저거 뭐야?
On my way. Right away.
제 체력이 좀 높은데? 나 쟤한테 딜 안 박힌다.
Right away. Stat. Where does it hurt? Right away. Where does it hurt?
그래요? 2년 전에 올렸어요.
Right away.
아예 기억이 안 나.
Stat. Need medical attention? Did someone page me?
10 박히는데 딜이?
On my way. Right away. On my way. I'm on the job. On my way. I'm on the job. Right away. Stat. Right away. On my way. Stat. I'm on the job. On my way.
딜이 10 박히는데요, 얘한테? 이거 맞아?
I'm on the job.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그럼 목숨 4개니까 그냥 궁수, 디펜더. 궁수가 <laughs> 니값 하네 이거 맵. 야, 나는 그냥 히든 끝났다. 끝.